코인왕자입니다. 비트코인은 장중에 변동성이 좀 생겼어요. 그렇죠? 많이 좀 빠졌다가 올라오고, 근데 보합으로는 잘 끝났고, 자, 대신에 이제 보면은 이때 좀 육 일 상승하고 하락이 한 번에 나왔죠. 한 번에 나와서 빠진 상태인데, 어, 이더리움 보게 되면은 이더리움 이제 계속해서 우상향이 좀 되다가 얘도 밀렸거든요. 근데 움직임 순서를 먼저 보게 되면은 이더리움이 좀 빨라요. 조정도 먼저 받았고, 그 다음에 반등도 먼저 나왔고, 비트코인은 하락이 이제 돼서 좀 주춤한 단계. 자, 그래서 순환 시장이 좀 다시 나오고 있다고 좀 보고 있는데, 어, 이더리움은 어제 좀 잘 올라가서 사 점 구 퍼센트 올라가면서 오늘은 다시 단기 이평이 좀 회복이 되다 보니까 일부 코인들에 대한, 어, 포지션이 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이 퍼센트 정도 또는 오 퍼센트, 어제도, 어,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메이저들은 전체적으로 약했지만은, 어, 알트코인 위주로, 어, 움직임들이 적지 않게 좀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향후, 어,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 일단 다음 주 금리 발표 때까지는 좀 안전하게 보자라고 했는데, 자, 그래도 이제 접근 방법이나 이런 현재 상태에서 놓고 본다고 했을 때 비트코인 분봉으로 좀 보니까, 자, 급락 이후에 예, 크게 빠진 이후에 지금 반등 준비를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어느 정도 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대가 앞전 이 저항 구간을 과연 넘어가 줄 것인가, 예, 이 부분에 대한 좀 숙-, 숙제거리가 남아있죠. 예, 이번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구간인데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매물대가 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위로. 그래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상승 부분에 있어서 좀 제한적이다라고 좀 보여져요. 만약에 여기서 얘가 이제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자, 위로 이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실려주면서, 어, 돌파구를 좀 마련을 해준다면은 뭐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겠지만, 어, 현재로서는 아직 조정이, 어, 이제 막 시작이 됐기 때문에 어디까지 이어질지 몰라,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답답했으면 일론 머스크도, 어, 연준한테 그 금리 좀 내려라, 아, 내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어필을 좀 해준 상태인데, 지금 이제, 어, 아무리 이제 뭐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거는 우리는 어차피 내년까지는 좀 생각해야 돼요. 올해까지는 스케줄 잡혀 있고 내년에도 추가적인 부분이 발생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 모든 걸 금리만 가지고 또는 환율만 가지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어떤 움직임으로 저 가고 있고, 그럼 돌파구가 잡혔냐? 돌파구. 지금 가장 팩트는 뭐냐면은 이더하고 비트하고 공통점이 있어요. 자, 비트코인은 이제 이번에 지금 하락 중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죠. 현재 이더리움은 어, 하락 후 반등 위치인데 둘 다 같이 보는 거는 뭐냐면 이 차 저항 돌파가 안 됐다. 자, 이게 팩트예요. 어, 어제 이더리움 잘 갔는데 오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오늘 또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막 칠 퍼센트 간다 그래도 지금 이 차 저항 돌파가 안 됐어요. 이게 잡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은 뭐 그동안 많이 봤으니까 이더리움은 또 다시 놓고 본다면은, 자, 과거로 돌아갔을 때 이 차 저항 돌파, 이제 이때도 보게 되면은 어, 작년 오월에 그 꼭대기였죠. 비트코인 팔천만 원 갔을 때 그 정도 이제 위치인데, 여기 찍고 나서 방향 시점이 이제 돌아준 자리가 이제 이때였단 말이에요. 여기. 그죠? 예, 이런 자리였는데 이런 자리가 지금 잡히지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반등 나왔다가 다시 밀려버리는 느낌의 좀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제대로 돌파되지 못했다. 특히 대장이 지금 비트 아니면 이더 둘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어, 주도를 하려면은, 근데 그 주도하려는 코인들이 아직 제대로 좀 답이 안 났다. 그래서 이때 밀렸었을 때 여기 저항 보게 되면은 좀 구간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항을. 그래서 요 구간이 이제 돌파되는 순간 사실 시작이 됐어요. 다시 오름세가. 그러니까 이제 요런 어떤 돌파구가 좀 잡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없다라는 거예요. 없이 그냥, 어, 도달하기 전에 근처에서 빠졌다가 약간 요 정도 오니까 또 뭔가, 어, 다시 또 가는 거 아니냐, 어, 또 이제 긴장감이 돌고 그런 좀 위치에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 좀 애매하다. 어, 돌파구도 없고 뭔가 시장이 전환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자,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거의 환율이 천사백 원을 찍어줬습니다. 한 오 원까지 갔거든요. 오 원만 더 올라갔으면 천사백 원이었는데 거의 이제 천사백을 찍은 듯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서 만약 천사백 원이 돌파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번에 혹시라도 다음 주에 금리 인상하고 좀 맞물리게 됐을 때 어, 시장이 빠진다면 환율이 아마 천사백 원을 돌파하면서 천사백이십 원을 넘어갈 가능성이 지금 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어, 당분간에는 어, 환율적인 부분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금리 발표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당장 요게 뭔가 돌파구가 좀 잡히기에는 좀 어정쩡하다. 그래서 요런 흐름이 만약에 지금 시장에서 자 넘어갔어요. 자, 발표도 안 했는데 벌써 저런 게 넘어갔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그러면 과연 사야 될까요? 예, 경계를 좀 해야 되겠죠. 왜? 발표는 안 됐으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넘어가는 상황이 온다 그래도 따라 붙는 게 아니고, 어, 지금처럼 좀 관망을 하고 있다가 모든 발표가 끝난 이후에 그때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게 좋다. 자, 그래서 어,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흐름에서는 어, 약간 상승 하락에 대한 부분으로 봤을 때 누구는 좀 먼저 가고 누구는 좀 늦게 가고 이런 모습은 보이지만 결국 둘 다 이 차 저항 돌파가 안 된 상태예요. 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의 뭐 반등이 나오고 오늘 하이브가 또 가고 있는데 뭐 이런 것도 뭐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그쵸? 예, 그럴 시즌이 아니죠. 하이브 같은 경우도 물량이 없는 편이기 때문에 밀려버리면은 그냥 바로 빠지게 돼 있어요. 어제 올랐던 그 코인들 있죠. 이캐시 굉장히 잘 갔거든요. 급등 잘 나왔는데 얘도 가벼워요. 현재 상태로는. 왜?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장만 좀 빠지면 그냥 오른 거 다시 반납하면서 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좀 조심해야 되겠죠. 아르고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일단 돌기 직전에 있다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코인들이 좀 가는 듯 마는 듯 어중간하게 좀 슈팅이 나와주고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이번에 혹시 빠진 거 구월 십삼일 날 빠진 것처럼 어, 밀림새가 조금 요거의 절반이 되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왔을 때 전체적인 시장 데미지가 있을 거다라는 거를 한 번 정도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 이제 이 얘기는 어, 금리 발표하면 사자 그 얘기예요. 결국 팩트는 지금 사지 말고 시장을 조금 더 보자. 왜? 뭔가 이제 둘 중에 하나라도 시원하게 뚫어준다고 했을 때는 어, 좀 갈 수 있는 어떤 희망적인 부분이나 그런 걸 좀 따져볼 수가 있는데 아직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기 있죠. 도미넌스. 자, 도미넌스 쪽에서는 도미넌스는 지금 이제 그 상단 돌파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확, 아직 확정값은 아니에요. 확정값은 아닌데 결국 도미넌스가 올라버리면 비트코인이 빠지게 돼 있으니까 상단 돌파를 만약에 한다고 했을 때는 이번에 얘기했던 대로 제가 이제 어제 최저점을 좀 말씀드렸어요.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예, 혹은 거기를 위협할 수도 있는 자리가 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은 돌파가 안 잡혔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시장에 어떤 변동성이 있을지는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 도미넌스 같은 경우에는 상단 돌파 가능성. 자, 그럼 돌파 가능성을 얼마로 보냐 하면 오 대 오예요. 정확하게 오 대 오입니다. 왜? 여기 지금 현재 위치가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예, 그래서 요거를 지켜보고 나서 가야 돼요. 요걸 반드시 변곡점일 때 잘못 사는 거는, 그냥 막 사는 거는 아예 난 떨어지든 올라가든 둘 중에 하나 몰빵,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무조건 간다, 이런 타입이기 때문에 절대 할 수 없어요. 왜? 확률적으로 많이 떨어져요. 조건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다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나머지 코인들 어, 조금 더 간다고 한들 어, 지금 시장 이번에 많이 빠졌는데 어, 내 코인은 막 잘 가네 뭐 이렇게 한다고 한들 결국 대장들이 못 가면은 다시 주저앉게 돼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쪽에 대한 시장을 조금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이제 환율적인 부분에서도 놓고 봤을 때도 아까 전에 이제 천사백 원 돌파가 굉장히 가까워졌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좀 눌리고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시장이 좀 다시 하락이 돼서 환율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도미넌스도 위로 상승하게 된다고 했을 때는 코인 시장에 대한, 어, 다시 안 좋은 좀 후폭풍이 좀 발생될 수 있다. 자, 그러면 결국 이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번에도 자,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제 엊그저께 이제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졌잖아요. 거래량. 어쨌든 이건 팩트예요. 그쵸? 전 눈에 보일 정도의 팩트로 크게 들어갔는데, 자, 그럼 앞전에는 그러면 어떻게 됐냐? 앞전에도 그럼 거래가 들어오고 나가고가 됐냐? 라고 한다면은 잡혔죠. 이때 밑에서 어, 양봉 캔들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격을 좀 끌어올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게 하락했을 때 십 퍼센트 빠졌을 때 대량 음봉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끝났어요. 그럼 대량 음봉 나온 이후에 다시 가려고 하면은 돈이 다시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양봉 캔들로. 자, 그러면 이제 확대해서 좀 봤을 때 어디서 좀 들어왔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날 들어왔죠. 이날. 그렇죠? 구월 구일 날, 예, 이날, 이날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다시 가격을 위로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다시 또 뺐네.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또 뭐 기다려야 돼요? 시장 기다리는 동시에, 아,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는지를 기다려야 됩니다. 예, 그게 안 들어온다 그러면 계속 기다려야 돼요. 왜? 우하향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앞전에 이제 요 거래 터진 날 기준으로 봤을 때 돈이 안 들어오니까 가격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런 사태가 발생이 돼요. 예, 그래서, 어, 시장이 좋아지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또는 전반적인 대장이 위치가 간다 그랬을 때는 반드시 나간 거래가 있으면 다시 들어오는 거래가 어, 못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금이 좀 들어와 줘야지 다시 한번 슈팅, 슈팅을 줄 수 있는 위치는 잡힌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 아, 이렇게 올, 차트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거래만 붙어준다면 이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대신에 확률적으로 좀 떨어지기 때문에 조정받은 이후에 어떤 거래가 좀 다시 잡히지 않을까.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다음 주까지는 좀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번 주 안에, 그러니까 이제 일요일까지 만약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어떤 추가적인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온다, 수급이 앞전 구월 구일처럼 세게 딱 치고 올라가면서 이런 거래가 안 나온다고 했을 때는 굉장히 더 마음의 조바심을 느껴야 돼요. 왜? 어, 돈이 안 들어오는데 금리 발표는 다가오고 있어. 아, 그럼 하락을 어, 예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어, 그쪽으로 약간 초점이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아직 비트코인 시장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돌파도 못했어. 이 차 저항 돌파도 안 됐어요. 일 차 저항만 둘 다 돌파가 됐지 이 차가 본격적으로 넘어가면서 메인이 시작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이번에 다 맞고 밀렸지. 그쵸? 여기서 십이일 날, 십삼 일 날 고점 찍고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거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어, 그, 그냥 관망하는 게 사실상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뭐 이 지금 상황에서 무슨 뭐 뉴스를 보고 뭐 기사를 따지고 이거 보고 당장 눈앞에서 걸림돌이 되는 게 환율 천사백 원 넘어가는 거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 그, 그 지금 당장 두 개가 코앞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좀 가능성을 보고 환율 같은 경우도 천사백 원 넘어가게 되면 사실상 거의 꼭대기 다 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천사백 원 뚫고 나면은.
예, 그러니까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데 자꾸 금리에 대한 어떤 데미지가 발생이 되면서 어, 코인 시장에도 지금 들쑥날쑥해요. 단기로 돈이 돌아왔다가 단기로 또 나가버리고 요러니까 요거에 대한 어떤 실망 매물이 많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안전하게 진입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